안녕하세요, 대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토탈워삼국 유비 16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지금 이번 턴에 더 할 거는 없지요. 뭐 더 할 게 있나? 특별한 게 선체가도 지금 뭐 그런 거 저런 거 하고 있고, 아니면 유언하고
제안할 것이 있소?
교역협정을 하다가 내가 자를 수가 없나? 자를 수 있겠는데 잘라버리려고 하니까 왜 안 되게 돼 있네요. 이거 내가 자를 수가 없나? 그럼 놔둡시다. 저거 잡아야 되는데 뭐 나중에 뭐 때가 되면은 지가 알아서 바꾸든지 하겠지. 가봅시다. 가용얘는 뭐 정신이 있는 애가 없는 애가 아무데나 뛰어들라고 하노. 일단은 지금 가용을 공격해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인의로 천하를 제패하리라.
안되네요. 포위하지 합시다.
후퇴하고 후일에 다시 싸우자.
포위하지 하고
통일을 위해, 통일을 향해.
일단 좀 돌아가야 되겠네. 관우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네요. 좀 올릴 것이 있나?
조금씩만 뭐 좀 올릴까? 벌목장 위신도 뭐 좀 올라가고, 파동 같은 경우는 뭘 하고, 상평창도 했고, 아, 요거 있지. 적조를 위해 가지고 촉한 세금 징수 하나 올립시다. 이 정도 해놓고 다음 보지. 설책이 죽었네. 5분? 아직 성권이 어린 모양이네. 좀 있으면 저건 성권으로 바뀔 거고, 유변이 이러고 있고, 그 다음에 관우는 아직 조금 더 늘려야 될 게 있네. 그럼 일단 요 가서 잠깐 늘린 다음에 그 다음 힘을 합쳐가지고 갑시다. 가용은 요번 요 하나밖에 없는지 병력이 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 기회에 가용은 끝내죠. 가용 끝내는 쪽으로 갑시다. 저조가 아직까지 조용하네. 북쪽에서 지금 싸운다고 정신이 없나? 가용 나왔어? 가용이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나? 일단 유언이 마음에 안 드네요. 상당히 많은 곳을 차지하고 있네. 유언도 언젠가는 또 내한테 한번 자기가 지 무덤을 팔 겁니다. 그때까지는 또 밑에 그러면 딴 데 하고 좀 공격하면서 해결해 두도록 하죠. 하고 관우는 이번에 한 판 쉬고, 여름까지 올라가려면 얼마 남았나? 아직도 많이 남았네. 조금씩 조금씩 말 좀 늘려갑시다. 저 친구는 이런 거는 필요는 한데 위신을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위신 올릴 수 있는 놈을 좀 올리죠. 요 위신 5, 상업 130, 상업 140 하나씩 너무 무리하지 말고 조금 조금씩 올려가면서 갑시다.
휴전을 받아들이고 우릴 더 괴롭히지 마시오.
그렇게는 안 되지.
은혜도 모르는 데다 생각도 짧군.
자네는 안 돼. 자네는 내가 끝을 볼 거야.
백성들을 섬겨라. 준비해라. 평화를 위해.
건우바이까지 오고 지원을 받아가지고
충성심, 전쟁과 행동으로 얻는 것이다.
유비가 공격을 하면은 간단히 이기죠. 자, 어디 한번 보자. 방어구인 너 1위 뭐냐? 가용 직접 이걸 하네요. 요거 하나 빼니까 하나 좀 더 있네.
그동안 노력한 결과다. 이곳을 점령하는 게 유리하겠지.
가용 바로 죽었으니까 그렇지, 끝났지. 아무것도 없는 친구가 참네. 그나저나 그동안 유언은 많이 벌리고 있네. 그래, 이 친구한테는 그러면은 빈 땅을 좀 개척하는 임무를 주고, 이거 도대체 어디야? 부릉이네. 이거도 부릉아이가? 빈 땅을 개척하는 임무를 주고, 저는 이제 여기 잡으러 갑시다. 여기 잡으러 가지. 여기 잡으러 가고, 얼마 할건, 대충 다 한 상황이네. 자, 이거 뭐 넘어갑시다. 한 방에 가용을 잡아버렸네. 차경이 내려와 있다고?
유언이주가 성몽한 가는 친구가 개척을 했고, 차경이 지금 내하고 싸우고 있는 친구네. 꼭 싸울 이유가 없지 싶은데,
좋은 결과가 나오면 좋겠구려.
이 정도 돼도 부속 장비가 있으면 많이 없네. 부속 장비를 아낌없이 좀 부어주면은 뭐 이 정도만 해도 대충 대시 여기다가 돈 좀 얹어주면은 화친할 수 있죠. 화친해버리지 뭐.
동의하오.
저걸 접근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렇게 귀찮게 복잡하게 뭐 생각할 필요가 뭐 있겠어요. 그리고 유비도 이제 요리를 해가지고 이리로 갑시다.
횡단한다. 적의 심장을 노려라.
관우도
정의감을 기르라.
요리로 해가지고,
갑판으로 집합!
아, 관우는
닻을 올려라.
그 상태구나.
힘을 내라.
뭐 이래가지고 한두 개 내가 필요한 데는 그걸로 하면서 막 정필요하면 개척해야죠. 개척하고 아니면은 여기에서 하고, 요쪽 한 나라 좀 남아있거든. 요걸 점령하다 보면은 사위하고 또 전쟁이 붙을 가능성이 많아요. 사위 때리잡고, 그러면 유언이 언젠가는 그걸 팔 거라, 무덤을. 그리고 유언 때려잡고, 그리고 뭐 나머지 이제 빈대 관광하고 해서 황제까지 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뭐 오나라 잡고 뭐 잠깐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제 꿈입니다. 그렇게 될 거예요, 결국. 전문교관 이런 것도 처음 보네. 예, 뭐 나머지 또 해야 될 거 이런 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하죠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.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